난 여기 앉아가지고 둘의 케미를 좀 지켜볼게. 나 오늘 그 재미로 온 거거든.
밑에서 올라오는 그 하부 소음이 순정 카니발보다 확실히 좀 안 올라오는 느낌 들지 않아?
그리고 바닥이 진동도 덜해, 확실히.
와, 통통 튀는 느낌이 많이 사라졌어.
없죠? 근데 여기
지금도 잔유철 예진아 어때? 잔유철 순정 카니발에 비해서 어때?
좋네.
좋아.
아, 차이가 나네.
있다.
예진아, 나 근데 농담 아니고 나 진짜 진짜 이 차 사고 싶어.
그러니까 완벽하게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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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서 그대로 가져간다.
예. 근데 다 채웠는데 순정 카니발보다 더 가격은 <laughs> 지금 우리 서로 말이 너무 끼어들게 하려고 깜빡이도 안 켜고 막 하는 거 접촉사고 날 것 같아.
싸다. 싸다. 2천만 원 이상 싸다. 그러면 또 타사도 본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하죠. 저도 없어. 그리고 AS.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저도요.
그리고 월 출고 대수 제가 할 말이 더 많거든요. 잠깐만 기다려 주실래요?
네,
월 출고 대수 100에서 150대.
자, 500만 원 상당의 무상 혜택도 드리는데 서스펜션까지 무상으로 장착시켜 드린다.
네.
근데 안오준 TV를 보고 왔어요라고 하시면은 전시장에서 목쿠션 오기만 해도 증정.
이거. 오기. 자, 예진아. 와, 뒤에 검은색 카니발 멋있는데? 저기 뒤에 봐봐. 건물 봐봐.
여기가 요즘 그 핫하디 핫한 엠리무진 공장이잖아.
맞아. 공장으로 왔어, 우리가. 왜 왔냐? 엠리무진이 그때 서 있는 상태에서 차가 좋은 건 이제 봤어. 그럼 과연 이 차가 실제로 달렸을 때 실제로 타보면 어떤 느낌일지.
근데 내가 생각하는 M 리무진은 딱 두 가지야.
뭐?
내가 원하는 조합으로 만들 수 있다.
아, 할 수 있는 거.
근데 가격이 좋다.
지난번 안오준TV에 업로드된 엠리무진 소개 영상에서 엠리무진 리포터님이 인기가 너무 많아서 이번 시승 영상에도 출연해달라고 제가 부탁했습니다. 잘 어울려요. 지금 여기서 내린 연예인 2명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엠리무진 로고가 이제 이렇게 있고, 로고 되게 그거다.
이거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제네시스 같다고.
되게 제네시스 같은데 모던하면서도 M 형상이 딱 보이면서 디자인 잘했네. 네.
날개를 달고 날아라.
<laughs>
날아올라. <laughs> 이러면 안 저 아침부터 하이 텐션이에요.
오늘 아침인데 텐션이 좋으시네요. 아침인데. <laughs> 저녁 되면 텐션 떨어지나요?
밤에 그냥 기절. <laughs>
<laughs> 역시 확실히 카니발은 블랙이 포스가 제일 좋긴 하네. 근데 여기 보면은 엠리무진 휠 커버도 따로 이렇게 제작을 했네요. 와, 이제 문 열면 사이드 스텝도 이제 나오고, 예, 여기 엠리무진 로고 이렇게 박혀 있고요.
네. 노동살
그리고 순정 철제 루프, 차체와 동일한 철제 루프, 안전까지 확보한 철제 루프.
차체와 동일한. 이 겨울에 더 빛을 발해요, 이 스틸 루프. 이제 150만 원 상당의 단열 시스템이 무상으로 장착되어 있다 보니까 그 스틸이잖아요.
아, 네네네. 네. 네.
스틸이랑 단열이랑 찰떡콩떡.
<laughs> 지금 여기 스틸 루프가 이제 생산이 돼서 대기 중인데 도장까지 끝난 거잖아요. 이 색깔은 뭐예요?
색깔은 세라믹 실버 색깔이잖아요.
카니발 순정 하이리무진은 흰색이랑 블랙밖에 안 되거든요.
네, 맞아요.
그게 좀 아쉽거든요.
네, 그리고 딱 등급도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맞아요. 예.
근데 이제 엠리무진은 다 가능하다.
네, 요 컬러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와, 여기 끝에 M 요것도 있네.
네, 막 이렇게 네.
오, 트랜스포머 같이 만들었네. 아, 이렇게. 오, 좋아.
난 여기 앉아가지고 둘의 케미를 좀 지켜볼게. 나 오늘 그 재미로 온 거거든.
딱 탈 때부터 그죠? 걸리는 거 없이. 왜냐, 저 리뉴얼된 팔걸이에다가 굉장히 편하시지 않으세요?
오. 아, 팔걸이가 좀 짧아졌네.
맞아요.
탈 때 걸리지 않게끔.
그리고 네, 포지션 자체가 굉장히 편하시죠?
아, 네네네. 예, 예. 어때?
야, 오, 좋아.
시트 쿠션감은 어때? 괜찮아?
응.
저상 시트.
아, 예.
요즘 근데 이제 예진 언니가 앉아있는 이런 시트들을 사제로 많이 만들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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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이런 거죠. 보세요. 홍대에서 미술 전공하셨잖아요.
네,
4년 동안 미술만 팠던 그 전문인과 이제 갓 미술을 시작한 아이들과 경쟁이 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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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되죠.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해요.
아.
진짜 제조사, 진짜 우리는 제대로 배워서 제대로 연구한 사람들이 만들어낸 저상 시트와 그런 느낌의 시트.
예. 근데 그러면 예진이도 경희대 연영과에서 4년 동안 연기를 배웠거든요.
와, 연기.
그 일반 지금 연기 시작하는 사람이랑 차원이 다르지. 그래서 지금 나랑 사는 게 연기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 난 가끔 해.
사랑하는 연기, 사랑하는 척 연기.
아, 10년 동안?
<laughs> 사랑하는 연기?
10년 동안?
<laughs>
모자라신다. 이제
왜 나를 그런 여자로 만드는 거야?
아니야. 너 연기 잘한다는 뜻이야.
무슨 연기를 하질 않았는데.
이것도 연기 같아. 이것도 화내는 연기 같아.
아, 그런 느낌이 있으시다. 아, 연극영화 출신이죠.
예.
아, 왠지 이 차랑 잘 어울리세요.
예. 그니까 예진아, 내가 로드매니저하고 예진이가 배우하면 안 돼?
하나 사주세요.
애는 누가 키워?
어? 애는?
어.
그러니까. <laughs> 근데 이건 바닥이 저번에 봤을 때랑 다르네요. 이 바닥은 뭐예요?
대리석 바닥이에요. 이것도 고객님들 선택 가능하신데 이제 다른 데 가면은 추가 옵션이에요, 사실.
오, 예. 예.
근데 저희는 선택 옵션이다.
아. 엠리무진은 바닥재를 세 가지 아주 좋은 바닥재 중에 고를 수 있는데요. 롬마린우드, 요트 플로어, 대리석 바닥입니다. 특히 이 바닥재들은 모두 5년 무상 AS를 제공하는데요. 여기서 롬마린우드가 굉장히 좋은 소재거든요. 일반 바닥재보다 5배 정도 비싼 바닥재인데 이게 추가 옵션이 아니라 기본 사양입니다. 무늬만 요트 바닥이 아니라 실제 선박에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국제 규격에 맞게 제작된 마린용 바닥재입니다. 추가 옵션이 아닌 선택 옵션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마음에 드는 바닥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바닥 작업을 3중으로 평탄화 작업을 해가지고 방진에 방까지 넣어가지고 완벽한 거죠.
예. 예. 예, 예, 예. 와. 카니발 노면소음 많이 올라와요.
그니까요.
예, 예.
카니발 시끄럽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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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끄러움을 딱 잡아주는 방진 방음의 효과가 들어가 있고.
아. 아, 그리고 우리가 보통 여기 순정은 여기 패브릭 매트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거기 안에 먼지가 쌓이거든. 그러니까 애기 키우거나 그럴 때 여기 먼지 쌓여서 좋을 게 뭐가 있어. 맞잖아. 그러니까 이게 청소가 너무 쉬운 게 너무 큰 장점이야.
그렇죠.
물 흘리거나 그래도 이게 스며들지 않고, 그러니까 이게 관리가 너무 편한 게 장점이에요.
그니까요.
예, 예.
아버님, 어머님들 맨날 미세먼지 검색하면 뭐합니까? 카니발 타자마자 그 노면에서 올라오는 미세먼지 때문에
맞아, 맞아.
먼지
<laughs>
아이들이 힘들어요.
알러지, 먼지 알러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소중한 아이를 지켜주기 위해서 이 대리석 바닥은 무조건 필요하다.
그러니까, 예, 예. 네네. 네, 네네네.
꿀렁이지 않는.
여기는 이제 시트를 모드별로 다 조절할 수가 있구나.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국산이라는 거죠?
국산, 국산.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죠?
네.
엠리무진 기술로, 그죠?
네.
그럼 이 시트를 공유하는 회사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없죠.
아, 엠리무진만의 기술이죠?
엠리무진 유일.
아, 그리고 네, 도어 스커프, 엠리무진 도어 스커프도 있고, 그리고 이 시트는 여기서 조절할 수도 있지만 여기서 조절 안 해도 되고 여기서 조절할 수도 있지.
도어 스커프도 장착돼 있고. 자, 지금 예진 언니가 앉아있는 입장에서 앉아있는 상태에서 보세요. 제가 들어가 볼게요. 자, 언니 조금만 다리를 이렇게 해주시면은 보통 애기들이 타잖아요. 빨리 타! 이렇게 하면 엄마 이렇게 하면서 타는데 막 여기서 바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
아.
제가 대한민국 여성 평균 키 160, 163 정도 되거든요.
네, 네, 네.
충분히 이렇게 엄마 딸들은 옷 갈아입힐 일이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발레복도 갈아입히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오고.
여기가 되게 넓은 게 장점이다.
이게 충분히 넓다.
네. 일반적인 특장 시트가 이게 너무 크니까 여기 공간이 안 나오거든요.
이 공간에 나오니까 또 뭐가 좋냐면 악기 하시는 분들 이렇게 딱 넣을 수 있다.
네. 네, 네, 네. 아, 야.
아.
그다음에 이 TV, 삼성 TV 들어가 있거든요.
네.
왜냐? 순정이랑 딱 연결이 돼요. 이런 디테일까지 살렸다.
와, 그리고 안에 조명도 되게 예쁘다. 좋다. 이대로 놀러 가고 싶다, 예진아.
가죠.
그러니까.
대구 막창 먹으러.
가요. 좀 오세요. 진짜 오세요.
오.
<laughs> 알겠어요.
대구 행사 있을 때 오세요.
납작만두.
헉, 오세요. 좀 사올까요? <laughs>
자, 그럼 이제 드디어 엠리무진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타고 일반 도로로 나가서 제대로 시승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일반 카니발 하이리무진이랑 어떻게 다른지 그 점을 가장 중점적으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나가자마자 바로 비포장 도로가 나왔네요. 이제 오프로드 승차감 어때? 괜찮았어? 우리 알파드 타고 느낀 거 있잖아. 서스펜션은 어느 정도 좀 부족하더라도 알파드 서스펜션 생각보다 그렇게 편하지 않았잖아. 시트가 편안하면 상쇄가 되잖아. 근데 지금 시트 어때, 예진아?
편해.
시트 편해?
응.
쿠션감은 어때?
쿠션감도 좋아.
이렇게 남자분들이 앉으셨을 때도 버킷 시트 엉덩이 굉장히 퐁신퐁신해요.
그러니까 이게 쿠션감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하염없이 부드러운 느낌은 아니고요.
네.
순정은 진짜 약간 식당 갔는데 방석 없어가지고 그냥 맨바닥에 앉는 느낌이면은 얘는 식당 갔을 때 방석이 좀 남아 도는 거야. 그래서 방석 두 장 나 혼자 앉아있는 그런 느낌.
그 약간 그런 느낌.
그 느낌이야.
돌잔치 하는 느낌.
<laughs>
돌잔치에 돌잡이 애기 된 느낌. 알죠? 그 크다란 방석에 올리는 거. 근데 <laughs> 거기다가 딱 앉았는데 저는 약간 이런 느낌. 헉, 내 엉덩이가 이렇게 컸나? 살이 이렇게 많아? 이럴 정도로 진짜 퐁신퐁신한.
<laughs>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떨어져 있는 느낌이 아니라 엉덩이 이렇게 딱 붙어요.
아, 다르네. 그래서 순정 카니발이 승차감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닌데 이 시트가 그걸 보정해주는 느낌이 들어요.
네. 여기도 봐. 여기도 콘솔에 이렇게.
네. 여기도 진짜 푹신푹신해요.
아니 지금 그 예진 언니가 앉아 계신 그 자리가 사실 하이라이트거든요.
네. 네.
하이리무진에.
맞아, 맞아.
근데 사실 이제 굉장히 위에가 화려하고 막 멋있게 막 들어가 있는 LED 완전 처음부터 끝까지 쭉 들어가 있는 데도 많단 말이죠. 이제 그런 화려한 걸 보시고 구매하셨다가 이렇게 운영하시면서 더운 거예요. 뜨거운 거예요. 예진 언니 뜨거우세요?
안 뜨거워요.
전혀 뭐가 있다는 느낌 자체가 없죠.
특히 엠리무진의 천장은 업계에서 유일하게 금형으로 제작돼 있어서 더욱더 튼튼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제품들이 무거워서 이렇게 운영하시다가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차를 빨리 운영하다 보면. 근데 이게 만약에 떨어진다고 생각해보세요.
어떠실 것 같아요? 굉장히 위험하잖아요.
그치.
근데 그 언니 이렇게 옆에를 한번 쳐보세요. 금형으로 제작해서 딱 맞게 장착시켜놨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다. 굉장히 안전하고 완벽한 상품들을 가지고 잘 제작해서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스틸 루프라는 게 실제 탈 때 얼마나 이게 체감이 되냐인데, 사실 자동차 면적에 있어서 제일 많은 면적을 차지하는 게 지붕이거든요. 햇빛을 받는 게 지붕이잖아요.
네.
검은색 같은 경우는 특히 열 폭주거든요, 사실.
네.
근데 그거를 FRP로 하느냐, 스틸로 해서 단열까지 완벽하게 하느냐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네. 근데 저희가 11월 이벤트에 이 150만 원 상당의 단열을 무상으로 해놨다. 단열이 굉장히 비싼 제품이에요.
네네네.
외부의 환경에 의해서 진짜 내부가 영향을 받지 않는, 이게 단열도 단열 나름이잖아요. 사실 아시죠?
네. 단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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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단열재.
단열. 예.
단열재를 이렇게 해서 이제 했다. 그걸 무상으로 해드렸다.
대구 분이시죠?
대구.
대구.
네, 대구 사람.
대구에 미인이 많다던데.
아, 역시 똑똑하시다.
그렇대요. 아, 진짜예요?
진짜 그런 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기름이 없어서 주유소를 향하는데 또 비탈지고 불규칙적인 노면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골목 같은데 비포장도로 같은 거 달리면서 느꼈는데요.
네. 네.
잡소리가 하나도 안 나네요.
근데 지금 약간 운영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유격이 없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일단은 잡소리가 일단 하나도 없어요.
소리 전혀 없고 잡소리 없고. 이게 잘 만든 거예요.
기아 순정 카니발도요, 잡소리 나거든요.
네.
순정도 나, 여전아.
응, 응.
알아? 순정도 뿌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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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나거든요. 근데 지금도 주유소 들어올 때랑 아까 비포장길 달릴 때 일체 뭐 아무 소리도 안 났어요.
그 바닥도 작업 다 돼 있죠.
네.
위에 루프도 작업 다 돼 있죠. 거기다가 저희가 또 그걸 해드리잖아요.
네.
서스펜션까지 무상으로 11월 달에 딱 선착순 딱 10분만 증정해.
서스펜션은 뭐예요?
16단 감쇄력까지 서스펜션. 그러니까 이렇게 뒤 카니발이 사실 뒷차가 이렇게 흔들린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많아요.
아, 뭐냐면 바운스 지날 때 차가 무거우니까 이게 그 바운스가 있어요.
응.
바운스.
바운스가 있잖아요.
아, <laughs> 바운스.
저는 바운스 좋아하거든요.
예.
바운스, 바운스 좋아하는데 이걸 또 싫어하시잖아요.
예. 그죠, 그죠.
사람들이, 많은 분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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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16단 감쇄력 서스펜션 장착시켜가지고 비싼 거 아시죠? 그거를 이제 추가 옵션으로 우리 아버님들 하시는데 저희는 그냥 해드린다.
예, 예.
11월 달에 선착순 10명 딱 11월 31일까지만.
언제까지요? 그럼 지금,
전화 오실 때 막 그렇게 말씀하세요. 안오준 TV 보고 연락 왔어요. 그 혜택 그대로 주시나요? 이렇게 물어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러면은 11월 31일까지 저희는 안오준 TV를 보고 오시는 선착순 10분께 서스펜션 무상으로 드리고 무상 혜택 500만 원 상당의 단열부터 바닥 작업, 뭐 버킷 시트, 45T 폼 보강 모든 거 다 넣어서 그냥 다 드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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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거기다가 풀 패키지 이거 보이시는 거 지금 다 그냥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gasps> 와, 와.
근데 이렇게 해서 얼마라고요?
5천만 원대. 부가세 환급 받으면 이제 그 금액인데 풀옵션으로 해도 최저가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일단 패밀리가 고민하셨다면 타사랑 비교해도 굉장히 확연하게 차이가 있다.
그쵸.
특장차 구매하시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 계시고 특히 여자분들이, 그러니까 와이프분들이 고민을 많이 하시던데 실제로 보시고 난 뒤에 아, 차 완전 너무 고급스러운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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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렇게 느끼시는 거죠.
사실 이렇게 소재를 일단 안 아끼면 티가 날 수밖에 없어요.
안 아껴요.
티가 날 수밖에 없고, 지금도 예전에 봐봐. 지금 주행하고 있잖아. 지금 속도 좀 높였거든?
그 밑에서 올라오는 소리 한번 느껴봐. 밑에서 올라오는 그 하부 소음이 순정 카니발보다 확실히 좀 안 올라오는 느낌 들지 않아? 그치?
그리고 바닥이 진동도 덜해, 확실히.
확실히 덜하죠.
예.
특히 고속도로에서 빨리 달릴 때 더 덜하겠죠.
이게 일반 양산차에서는 이걸 할 수가 없는 게, 이렇게 하게 되면 생산 시간도 너무 늘어나고 생산 단가도 너무 올라가기 때문에 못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카니발 하이리무진 순정을 타면 좀 아쉬운 게 약간 텅 빈 깡통 같은 느낌이 약간 있어요. 근데 텅 빈 깡통을 가져와서 엠리무진에서 꽉꽉 채워넣는 거야.
그렇죠.
꽉꽉 채워넣는데 맞아요.
가득가득. 그 직접 제작, 설계하고 그런 봉제팀이 그대로 상주하면서 이걸 다 작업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냥 잠깐 보고 그리는 거랑 이것만 그리기 위해서 막 30년을 준비한 거랑 그림 자체가 다르잖아요.
그니까.
왜 모나리자가 모나리자예요? 눈썹이 없다고 모나리자냐고. 아니잖아요.
모나리자 좀 닮았는데? 살짝 지그시 웃어보실래요? 닮았잖아. 모나리자 닮았어.
아니, 모나리자는 얼굴형이 동그래.
저는
그럼 리포터님 어떻다는
아니, 갸름하시잖아.
거야?
역시 예쁜 언니. 잘 배운 예쁜 언니 최고.
<laughs> 잘 배웠네요.
아니 너무 뜬금없이 모나리자.
예진아, 위에 천장 너무 고급스럽다.
또 AS 중요하잖아요.
네.
사실 예진 언니도 명품 사보셔서 아시겠지만 AS가 정말 완벽하게 보장되잖아요.
네.
전국에서 어떤 백화점을 가더라도. 그런 것처럼 엠리무진 정말 전국의 본사 직영이에요. 본사 직영. 막 카센터 연계하고 이런 거 아니에요.
외주가 아니라.
막 부산에서 차를 샀는데 언니 인천에서 무조건 AS 받아야 되는 거예요.
아, 외주가 아니라.
야, 그럼 이게 뭐냐고.
아, 안 되지, 안 되지.
아니 대구에서 뭐 물건을 샀는데 맨날 서울 와서 AS 받아야 돼.
안 되지.
물론 저 같은 사람은 서울 구경, 아 서울 왔네 이렇게 좋아할 수 있지만 이제 일반 분들 너무 힘들다.
그쵸.
그래서 전국에 이제 본사 직영으로 공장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서 생산, 출고, AS까지 완벽하게 다 한다.
그래서 그 본사 직영 AS 공장이 전국에 몇 개라고요?
5개.
어디 어디죠? 일단 저희 있던 용인 공장, 네.
용인, 그 다음에 김해, 그 다음에 광주, 그 다음에 인천, 오창.
광주, 인천, 오창, 요지마다 다 있네요.
예, 있고 또 대전에는 12월이나 아니면 1월 달에 이제 매장이 또 새로 생겨요.
아, 네. 아, 매장이 생겨요?
예, 또 생겨요, 매장이.
오, 네.
그만큼 이제 충청도 고객님들도 굉장히 많이 이 차를 타고 구매를 하신다는 거거든요. 이제 대전에 오픈할 때 이제 오셔야 돼요.
그래요. 저 불러주세요.
네, 저희 이제 네.
저도 사실 카니발 특장 업체가 우리나라에 많잖아요.
네. 많죠, 많죠.
아, 사실 근데 여러 곳에서 제안을 받았어요.
아,
제가 엠리무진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왜요?
가장 믿을 만한 회사니까.
맞아. 그게 너무 중요해요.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진짜 편해. 예진아, 나 여기 헤드레스트 진짜 편해.
그러니까 그거 되게 편해.
이게 목주름 방지 쿠션.
이게 편하니까 봐봐. 우리가 일반적으로 운전할 때 무의식적으로 약간 이렇게 거북목 되거든?
응.
원래? 무의식적으로? 근데 여기가 편하니까 내가 여기를 대고 싶어.
응.
그래서 여기서 이게 편하니까 내가 여기 이렇게 대고 목을 펴고 운전할 수 있게 돼. 아니, 목, 예진아, 너 그거 알아? 아무리 피부 관리 잘해도 목주름 생기면은 바로 티나는 거 알지?
안 되죠, 안 되죠. 지금 이거 봐봐요.
맞아.
목주름.
목주름 관리만 따로 있어, 그래서.
와, 지금 이거 잠시 했는데도 목주름이 펴졌어요.
맞아, 맞아. <laughs> 아, 근데 내 목주름은 안 중요해. 예진이 목주름이 중요하지.
아, 목주름 없으신, 완전 없으신데?
이미 있어요.
아니에요, 진짜.
예진아, 너 목주름 있어? 어떡해.
병원 가야 돼.
어떻게 목주름 피부과 끊어, 예진아.
바로 끊어주시는 거예요?
요거 광고 받으면 돼. <laughs>
<laughs> 근데 AS가 시트 뭐 이렇게 뭐 시트만 돼요? 이러시는 분들 프레임도 된다. 왜? 프레임도 우리가 제작하니까.
시트? 이거 기아차가 아니니까 뭔가 약간 불안하지 않아 하는 분들 계시다면서요.
네.
근데 3년 동안이나 시트를 AS 해준다는 거는 품질에 대한 자신감이 없으면 못 하거든요.
엄청 있는 거죠. 엄청 사실 3년을 시트 AS 해준 데가 어딨어요, 사실.
예.
근데 이 시트도 해주지만은 이 프레임까지 저희가 직접 제작을 하기 때문에 사실 이제 예진 언니가 앉아있는 이 프레임 좌석들 2열 제일 중요하거든요.
사실 1열 AS도 1열 AS인데 2열 AS가 중요하지.
2열이 진짜 2열이 아 역시 2열이 하이라이트예요, 여러분.
예. 예.
2열이. 그리고 뒤에 지금 히터 틀었는데 안 추시죠?
네, 전혀 안 추워요.
그게 왜 그러냐면 또 이 루프에 보면은 순정 공조 라인이 그대로 살려놨어요, 바람.
아, 맞아. 그게 포인트지.
이게 예, 옆에 있거나 뒤에 있으면은 바람이 안 돌거든요.
예.
근데 지금 예진 언니 위에 바로 순정 공조 라인 그대로 살려져 있기 때문에 따뜻한 바람이 하늘에서 촥촥촥촥 떨어져서 보시죠.
아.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일부러 목적지를 그 고속도로 타는 걸로 한번 찍어봤어요. 고속주행 한번 해보고 싶어서.
가시죠.
네. 그래서 지금 고속도로 탔는데 일단은 카니발에서 느껴지는 어떠한 약간의 하드한 서스펜션은 시트가 커버를 해주고 있고요.
네.
와, 이게
네.
기아 카니발이 순정이 모자람이 진짜 많거든요.
네.
모자란 부분이 정말 많아요. 일단 많이 느껴지는 거는 통통 튀는 느낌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없죠. 진짜 완전.
네, 그게 실질적으로 시트에서 잡아주는 건 떠나서 차 자체만으로도 그 통통통통 튀는 그 불쾌한 느낌이 있는데 그 느낌이 사라졌고, 두 번째는 일단 이 방음이 되고 안 되고가 차이가 크네요.
네. 네. 네.
지금 속도가 110이거든? 지금 이 상태에서 차에서 들리는 소음 느껴봐봐.
방음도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런 요철 지날 때 우리 카니발 알잖아. 잔요철 타다타다 올라오잖아.
아, 알지.
그 느낌도 덜하지.
맞아.
오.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
지금도 잔요철, 잔요철, 잔요철.
네.
예전에 어때? 잔요철, 잔요철. 순정 카니발에 비해서 어때?
어머.
좋아.
아, 차이가 나네.
완전.
네.
운전할 맛이 나겠다. 빨리 지나가시죠. 너무 무섭다. 이거 옆에 떨어질까봐.
<laughs>
제가 안전 불감증이 심해서.
아, 그래요?
네, 무섭다. 네. 어쨌든 이게 너무 좋다, 차가.
예진아, 요철, 요철 느껴봐. 봐봐. 어때? 어때? 순정 카니발은
와, 이게 2열까지는 안 오는데 3열도 안 오나?
그건 이제 3열 타봐야 알지.
음,
3열도 근데 너무 편하다.
3열 시트도 순정 시트보다 훨씬 더 포근하게 돼 있잖아요.
당연하죠. 3열 같은 경우는 차박 모드로 했었을 때에 180도 평탄화가 되는 또 폼 보강이 되어 있고 걸림 전혀 없는 완벽한 시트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어,
오야, 이거 안 탈 이유가 없다.
똑같아요. 이거랑. 네.
예진아, 나 근데 농담 아니고 나 진짜 진짜 이 차 사고 싶어. 아, 정말이야. 아니 왜 그러냐면요, 저 와이프, 애기, 그리고 애기 태어나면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네. 또 태어나요?
저희 엄마 아빠, 그러니까 부모님, 그리고 장인어른 장모님, 애기가 생기면은 양가 부모님들 더 자주 보고 여행도 더 자주 다닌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자녀가 두 명인 사람은 무조건 6인승이 필요하고, 그때 우리나라 아빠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단 한 대의 차, 카니발이에요.
카니발. 사실 국민카잖아, 국민카.
맞아요, 맞아요.
또 이런 분들 계세요. 골프 여행 다니실 때 2대2로 가잖아요.
네. 둘, 둘 편하게 타고 골프백 뒤에다 편하게 싣고.
네. 충분해요. 그래서 골프카로도 많이 운영하신다. 근데 이제 골프카 사기에 지금 법인 사업자분들이 사기에 지금 너무 좋은 시즌이다.
왜?
11월 달에 엄청난 7천만 원대로 5천만 원대로 하고 풀 구성 패키지 500만 원 상당의 혜택에 서스펜션까지 장착시켜 드리니까.
아, 카니발도 이 특장 업체에 경쟁이 있잖아요.
네. 네네.
엠리무진은 확실히 다 장착해드리면서 가성비를 추구한다는 거는 대량 생산이 가능하니까 그런 거예요?
대량 생산이 가능하니까. 그렇죠.
그럼 한 달에 몇 대 출고돼요?
한 달에 100대에서 150대 정도.
진짜요?
네.
한 달에 100대에서 150대?
150대씩 출고되고. 이런 질문들이 많으세요. 불법 출고 아니냐.
아, 차가 이게 불법 개조가 아니냐?
그렇죠. 근데 정확한 거.
아.
국토부 인증받은 구인수 합법 차량만 개조한다.
실질적으로 뒤에 sinking 시트 실려 있잖아요.
실려 있죠. 근데 이제 불법 개조 받으시는 분들 계세요.
네.
근데 결국은 지금 불법 개조 받았다가 검사 대행 맡길 때 그거 들통나가지고 막 구인승 혜택 받았던 거 다 토해내야 되는 거예요.
아, 네. 아, 맞아. 그런
어,
그래서 지금 되게 핫해요.
경우가 있어요.
지금 그 문제가.
어,
저 뒤에 sinking 시트를 뜯어내면 안 돼.
그렇죠. 문제 없는 차량들만 출고하는 거죠. 그 사실 9인승 차량으로 출고를 받으면 9인승 혜택을 받잖아요, 사실.
네.
막 이렇게 부가세 환급 혜택도 받고 받잖아요. 근데 이거를 나중에 들키게 되면 다 토해내야 돼요. 근데 이걸 모르시고 다른 데서 불법 출고를 받으시는 거예요.
그쵸. 아, 부가세 환급을 토해내야 되는구나. 그래서 엠리무진 전시장 가셔서 카니발을 보면요, 제일 뒤에 sinking 시트 한번 열어보세요.
그래요. 네. 열어보면 다 있습니다.
예, 그대로 있으니까.
9인승 혜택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그럼 엠리무진 상담받으러 온 고객들은요, 이렇게 해가지고 엠리무진의 장점들을 보면은 계약률이 되게 높겠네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높죠. 왜냐하면 일단은 스틸 루프에서 비교 자체가 안 돼요, 여러분.
그러네요.
루프에서부터. 스틸 루프 순정과 동일한 소재를 쓰는 스틸 100% 루프 쓰는 데가 저희밖에 없잖아요. 강성 보강 테스트 다 했죠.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그럴 일이 없지만 저는 되게 화물차 무서워하거든요.
네네네.
지나가다가 저기 물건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아, 아까, 네, 완전, 예.
무서워요. 저는 언니, 전 항상 무서워요. 물건 떨어질까봐. 그래서 이게 저는 진짜 그 안전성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예.
근데 이게 딱 뭔가 떨어졌을 때도 외부 충격에 딱 루프가 흡수를 해버리는 거죠.
그치, 예.
그렇기 때문에 내부가 안전하다.
철제가, 그치.
이거 진짜 중요하잖아요. 저 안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해요.
자, 여기서 포인트.
네.
카니발 특장 회사들 중에 철제 루프를 장착하는 회사는 엠리무진을 제외한 다른 회사는 그럼 루프 재질이
엠리무진밖에 없다. FRP 다른 소재인 거죠.
FRP다.
소재가 완전 다르다. 그 다음에 또 스틸 roof AS 5년. 우리가 이제 AS를 받더라도 만약에 옷을 찢었어.
예. 예.
옷을 찢었는데 그냥 이렇게 꿰매. 근데 자세히 보면은 아 이게 정확한 AS가 안 됐어. 뭐야 이거 옆에 뜯어, 뭐야 이거 지금 안 맞아 막 이런 AS가 아니라 이제 스틸 같은 경우는 딱 찌그러졌을 때 이렇게 쫙 필 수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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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장 처리 쫙 막 판금 필 수 있는 거죠.
판금 해야지, 판금. 아, 그지? FRP는 찌그러지거나 파손되면 FRP 보강을 덧대면서 해야 되는데 얘는 일반 차체 철판이랑 똑같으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 판금 도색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필 수 있다. 덧대는 거죠. 그렇죠, 완전. 제 말을 정말 정리를 잘해주시네요.
예. 예, 실제로 카니발 오너들이 스틸 루프 찌그러지면 판금 도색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그거를 이제 완벽하게 복원이 가능하다.
예. 그죠? 근데 FRP는 만약에 찌그러지거나 파손되면은 더 씌워야 돼, 덮어야 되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맞아요.
예. 아, 그러면 그냥 완전 통으로 다 갈지 않는 이상은 원래의 강도가 안 나오는데 스틸은 이게 찌그러져도 판금 도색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이지.
네. 장점이죠.
예. 예진아, 2열 시트 지금 제일 편한 착좌감으로 한번 바꿔봐봐.
응.
좀 이제 피곤하다, 자고 싶다 했을 때 그렇게 한번 바꿔봐봐. 지금 이런데도 순정 카니발보다 진동 덜 들어와요.
그죠?
예.
지금 너무 편하다.
정말 좋으시죠? 이 차 진짜 너무 그런 부분에서 좋고,
와, 예진이 진짜 편해 보인다.
그죠?
응.
너무 좋죠? 근데 이거 중요해요.
아, 아, 예,
이거 보세요. 이거 순정 스피커는 그냥 플라스틱으로 돼 있잖아요.
예.
타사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그 스티커로 붙이는 방식? 스티커로 딱 붙이면 스티커는 어떻게 돼요? 잘 떨어져.
떨어지죠.
그렇죠. 근데 이거는 금형으로 똑같이 딱 제작해가 딱 틀로 찍어내가지고 딱 장착시킨 크롬 그릴망.
음, 음, 음,
자, 11월 단 한정 혜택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500만 원 상당의 혜택이 다 들어가고, 거기다가 풀 구성, 풀 패키지로 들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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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닥 방음, 루프 단열 시스템, 그 다음에 틴팅. 지금 이 햇빛이 진짜 10년 무상 엠틴팅.
썬팅도 해줘요? 썬팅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신차 출고 받을 때 필요한 모든 상품들을 저희는 다 해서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우와. 가장 기본형 카니발로 했을 때 부가세 받았을 때 5천만 원대 후반이고.
네. 그 어디를 비교하셔도 이 구성과 이 상품성, 이 가격으로 절대 가져갈 수 없다.
예진아, 볼펜 챙겨. 지금 계약하고 가게.
계약하고 하세요. 진짜.
그래서 나는 이거를 하게 되면은 겉에는 세라믹 실버, 세라믹 실버라고 안에는 약간 버건디 컬러의 레드 있잖아.
지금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계획을 하세요.
별로야? 별로야? 별로?
구매하시려고.
별로? 무슨 색이 좋아 실내는?
보고 고르세요. 보고 고르세요.
베이지나 블랙.
아이보리?
어.
아이보리 같은 거? 화사한 거?
응.
확실히 여성분들이에요.
아.
근데 보고 고르세요. 예진 언니가 13가지 세트 보시고 투톤 조합하셔도 돼요. 원하시는 거 보시고. 싫으시구나.
아. <laughs> 까다로워, 까다로워.
그리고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이것도 이런 것도 맞춰서 하실 수 있으시니까.
자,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 카니발, 가족차를 찾는 분들이 카니발을 선택한다면 기아에서 나오는 순정 카니발도 물론 좋죠.
네. 네. 좋죠. 물론 좋지만.
물론 좋은데 그 카니발의 부족한 점을 채워서 더 싸게 살 수 있다면 안 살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카니발의 단점을 고객들의 소리를 들어서 완벽하게 보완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완벽하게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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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서 그대로 가져간다.
예, 예. 근데 다 채웠는데 순정 카니발보다 더 가격은 괜찮다.
싸다. 싸다. 2천만 원 이상 싸다.
그러니까 <laughs> 지금 우리 서로 말이 너무 끼어들게 하려고 깜빡이도 안 켜고 막 하는 거 접촉사고 날 것 같아.
그러면 또 타사도 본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하죠. 우리 저거 없어.
무조건 이거 안 살 이유가 없다.
안 살 리 없다.
근데 여러분 특장 회사를 다 잘 알아보면 가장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건 저는 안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진짜 중요해요, 이거.
그래서 철제 루프 되어 있는 이 엠리무진 그 두 번째 시트 너무 편해.
네. 너무 편해.
그리고 확실한 AS.
그리고 AS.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저도요.
그리고 월 출고 대수, 제가 할 말이 더 많거든요. 잠깐만 기다려 주실래요?
아, 나 잠시만.
월 출고 대수 100에서 150대.
150대.
더 많은 옵션을 고객들께 더 줄 수 있다.
아, 저 얘기하고 싶어요. 저 이제 손 들고 갈게요.
아, 빨리 빨리 해주세요. 예, 빨리 해주세요. 예. 예.
근데 AS 보세요. 부산에서 차를 샀는데 맨날 AS 받으러 인천 가야 되고 막 서울 가야 되고.
안 된다.
언제 가냐고.
그치. 광역시.
광역시망으로 다 되어 있고 단열재 <laughs>
광역제 다 있고, 단열재 다 있고, 예, 다 있고, 예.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 엠리무진을 선택하시고 저도 옵션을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셔야 됩니다. 네, 완벽해요.
네.
그래서
아, 그리고 안오준TV 구독자분들한테 뭐 더 해드릴 혜택 없어요?
자, 500만 원 상당의 무상 혜택도 드리는데 서스펜션까지 무상으로 장착시켜 드린다.
예.
근데 안오준 TV를 보고 왔어요 라고 하시면은 전시장에서 목쿠션!
목쿠션, 이거 목쿠션.
완전 목쿠션 편해.
예.
저도 그거 베고 자요. 밤에 잘 때.
예, 예.
침대 위에서도 쓰거든요.
오기만 해도 증정.
멀티 쿠션.
오기.
오기만 해도 증정.
그래서 저번에 증정 많이 나갔어요?
엄청 많이 왔죠. 아니, 되게 많이 오셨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팬분들이. 네, 팬분들 되게 많이 오셨는데 오셔가지고 저희를 자꾸 찾으시더라고요.
예. 예. 예.
저희는 없다.
<laughs> 예.
진짜 본사 직영의 정말 전문 차량 이제 영업자분들이 계셔서 판매를 해주실 거다.
예. 네.
저희는 없다.
없다. 예. 엠리무진을 타보고 느낀 점은 확실히 카니발 순정 하이리무진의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 넣으니까 차의 완성도가 몰라보게 좋아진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건 방음 그리고 시트로 인한 승차감 개선입니다. 이건 알파드에서도 제가 느꼈던 부분인데요. 사람들이 알파드 승차감 좋다고 하는 이유가 서스펜션에 있는 게 아닙니다. 시트에 있는 겁니다. 엠리무진이 만든 시트가 상당히 큰 승차감 개선 효과를 낸다는 걸 시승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엠리무진 카니발 순정 하이리무진보다 1,000만 원 넘게 합리적으로 구입할 수 있는데 스펙은 훨씬 좋습니다. 안오준TV 구독자라고 말씀하시고 꼭 추가 혜택 더 받아보세요.
What? That you love me now when I'm not around. Ain't it funny? Ha. Say you want me back, but I'm over that. If you wanna cry, you can cry.